오늘 나눌 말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약성경과 우리 신약성경입니다. 먼저 호세아 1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호세아서 11장 1절부터 11절, 우리 구약성경 1265쪽이 되겠습니다. 1265쪽 호세아 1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호세아 11장 1절부터 11절 1265쪽이 됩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까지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 한번 또 찾아봅니다. 우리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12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누가복음 12장 13절부터 21절, 우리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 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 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우리 잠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세상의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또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과 모든 것을 드려 예배합니다. 다시 힘을 얻어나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순종케 하여 주옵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결단과 용기를 허락해 주시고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그 땀 흘림이 헛되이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여 우리 사랑하는 세상의 가정마다 또 직장마다 사업장마다 좋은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삶 가운데서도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함에도 육신의 아픔으로 기도하는 성도님 있는 줄 압니다. 여러 가지 계획과 또 소망함으로 또 갈급함으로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님들의 기도의 수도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다 흡양해 주시사 치유해 주시옵시고 회복되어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주님을 바라보는 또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앞에 서기를 소망하고 갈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 사람 사람이 아름다운 교회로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놀라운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로 드려진 손길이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이여 기뻐 받아 주옵소서. 더 충만케 해주시고 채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수고하며 헌신하며 기도하는 귀한 마음들이 있는 줄 압니다. 다 흡양해 주시사 나누며 베푸는 귀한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님만의 영광 받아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소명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택함을 우리 하는 우리 되게 해달라고, 우리 아름다운 택함을 하세요라고 하면 서로 인사 나눕니다. 아름다운 택함을 하세요라고. 예. 날씨가 아직 많이 무덥습니다. 이번 주 내내 또 비도 온다는데 또 무더위다면 폭염 다음에는 또 폭우가 온다 그래서 좀 걱정되긴 합니다. 좀 많은 피해 없는 비가 되면 좀 좋겠고요. 또 단비 같은 또 우리 사랑생 가정마다 또 그런 단비 같은 성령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보통 우리 빛이 있으면 어두움이 반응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빛을 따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빛을 거부하기도 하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늘 세상 가운데 우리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또 그런 어두움과 빛이 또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일도 있을 것이고요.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참 어렵고 슬픈 현실이기도 합니다. 모두가 다 한 마음이었으면 좋겠는데 늘 그렇지는 않더라는 것이죠. 어쩌면 결국 복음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갈등이 없는 그런 삶이 아니라 때로는 복음 때문에 갈등도 감내할 수 있는 마음들, 이런 것이 복음을 따르는 그런 삶이 아닐까. 또 이 갈등은 결국 거짓과 타협하지 않는 또 진실된 성령의 불을 피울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겉보기에는 평화롭지만 그러나 속은 썩어가는 관계가 되어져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어떨 때는 하나님 빛 앞에 망설임 없이 결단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한 것이 아닌가. 우리 교회들도 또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결단 앞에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기를 함께 소망하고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보내셨는데 가만히 복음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저 평안만 주시러 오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갈등도 일어나고 논쟁도 일어나고 소리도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죠? 꼭 불을 던지러 오신 분 같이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닌가. 우리 또한 그 불 앞에 그저 감내하는 것뿐만 아니라 용기 있게 결단할 필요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좀 부요로움, 또 가난함, 이런 얘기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살기 때문에 부를 추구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나쁘거나 좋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 걸어가는 그런 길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부자라고 해서 비난하거나 정죄하지 않습니다. 또 가난하다고 해서 무조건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도 않고요. 문제는 그 재물의 신, 꼭 맘몬을 숭배하듯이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근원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돈을 하나님의 자리에 앉혀놓고 우선순위를 부여하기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속에서는 하나님과 맘몬을 함께 둘 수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런 마음들, 그런 생각들을 함께 머릿속에 생각해 보면서 오늘 호세아서 간단하게, 그리고 신약 성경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기원전 8세기 북이스라엘이 아시리아 제국의 위협 아래에 있게 되어집니다. 선지자 호세아는 국가의 위기를 그저 단순히 정치적이고 외교적인 위기다라고만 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뿌리 깊은 원인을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곳에서부터 이 나라의 위기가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호세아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이것이 바로 호세아가 바라보았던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부르면 부를수록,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면 부를수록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점점 멀리합니다. 바알 앞에 그들은 제사합니다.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던 모습이 바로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바알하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설교를 들어서 그런 끔찍한 신이고 다가가서는 안 되는 신이야 라고만 생각합니다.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섬기던 신이 바알입니다. 근데 바알은 어떤 신이었냐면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농사를 지면 풍요롭게 해주고 어떤 일을 행하든 간에 넘치게 해주는 신이 바알 신이라고 이야기했고, 그들이 그 가나안 땅에 와서 그들이 눈여겨보니까 바알 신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 같고 풍요로운 것 같고 넘칩니다. 그러니 가나안 주민들이 누리는 그 바알이 약속하는 그 열매들, 그 모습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갈등을 하게 되어진 겁니다. 야, 저 바알 신을 믿으면 우리도 혹 넘치게 되는 것은 아닐까? 여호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이 대체 무엇일까? 그저 사막에서는 만나와 메추리, 그것도 넘치는 것이지만 만나와 메추리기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넘치고 더 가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그러나 바알은 더 넘치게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그들은 갈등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2000년 지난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한번 비교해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그럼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들이 넘칩니까? 더 많이, 더 높이, 더 많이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 누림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이 이야기하는, 바알이 이야기하는, 맘몬이 이야기하는 그런 복 앞에서만 고개 숙이는 것이 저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요. 어쩌면 더 많이라고 하는 욕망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사실 우리 현실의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수고를 아끼지 않고 있지만 정작 우리 가운데 왜라고 하는 질문이 사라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땀을 흘리는지, 왜 열심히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지 시원한 답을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끝없는 스펙 쌓기나 그런 경쟁사에서 더 이겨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들, 또 타인의 시선을 또 생각해보면 나도 가져야 되겠고 어떤 때는 과도한 소비를 하게 되어지기도 하고 그런 더 많이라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근데 우리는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내가 왜 이렇게 행해야지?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질문함이 없는 것은 아닌가. 어떻게 행복하고 더 자유롭게 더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저 더 많이 어떻게 하면 벌 수 있을까라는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의 말씀은 어리석은 부자의 이야기라고 하는 제목을 가진 예수님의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보통 이 말씀은 하늘에 쌓아두지 말고, 아니 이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많이 쌓아야 된다라고, 그래서 헌금적으로 얘기했던 그런 설교 내용이기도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아버지의 유산을 공정하게 나눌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이야기로 오늘 누가복음은 시작되어졌습니다. 그의 고민은 형이 유산을 거의 독차지하게 되어졌으니까 이것은 불공정하다는 겁니다. 똑같이 나눠야 되는 것이 공정한데 이거 불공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께 예수님이 좀 잘 아실 것 같으니까 좀 잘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 좀 묻고 있더라는 겁니다. 2013년인가요? 경기도 의정부에서 한 30대 남성이 그 가정에 불을 질렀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부모를 봉양한 것은 본인인데 부모님께서 정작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형에게 전 재산을 다 유산으로 남겨줬다라고 하는 그 화 때문에 그 집에 불을 지르는 사건이 2013년에 있었습니다. 사실 이 이야기만 있겠습니까? 언론에 나오진 않았지만 많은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상속의 이야기든지 재산의 이야기든지 돈의 문제라든지. 오늘의 그것이 사실은 2000년 전 예수님께 질문하는 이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이기도 해요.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늘 물질 앞에 또 어떤 상황 앞에서 우리도 똑같이 질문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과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을까? 뜻밖에도 예수님은 상속 문제로 형제간의 시시비비를 가린 일에 대해서는 거부하시는 답을 주시고 계시고요. 그 사안의 본질이 정의가 아닌 탐심이라고 바라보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탐심을 물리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정말 그런 탐심을 물리칠 수 있을까? 그 욕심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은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소유에 그의 생명이 달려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아니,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명이 곧 돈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 자본주의 우리의 생각이지요. 매세 사람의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이 있습니다. 큰 사고가 나도 우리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큰 사고 나면 그 보상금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게 우리네 관심이에요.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원래 생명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돈이라고 여기고 있는 것이 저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요. 오늘 예수님은 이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날 밤 그 부자의 영혼을 도로 찾아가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비유를 통해서, 그 죽음을 통해서 우리 정말 탐심을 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됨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씀. 그럼에도 여전히 우리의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에 있다라고 믿을 때가 많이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한번 질문해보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런 생각들을 오늘 뒤엎으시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열심과 수고라는 것이 사실 정당한 내 몫이라고 또 그것을 얻으러 가는 바람을 위한 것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보면 특별히 우리는 탐욕스러운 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일한 만큼 얻는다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그럴까요? 모두가 다 제 것을 얻으려고 하니 그런 가운데 경쟁이 더 심해지게 되어지고 또 그러지 못하면 내 자존감이 떨어지고 또 스스로 처졌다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내 손에 없을 때 행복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근데 정작 손에 쥐고 나면 그저 평범한 우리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저희들의 모습이에요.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누려야 된다고 생각하니 당연한 몫을 우리가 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더라는 겁니다. 대체 우리가 얼마를 더 벌어야 되고 얼마를 더 많이 가져야 되고 얼마나 더 큰 곳에 있어야 되니 더 얼마나 더 부유해져야 정말 주님의 사랑이나 우리의 인권이나 우리 서로 나눔이나 사랑에 관심을 갖게 되어질까요? 얼마나 더 커져야 다른 일을 향하는 우리의 눈길을 좀 방향을 바꿀 수 있을까요? 얼마나 더 그래야 될까? 모든 나라들이 얼마나 더 많이 커져야만 정말 아파하는 이들, 굶어 죽어 나가는 아이들, 전쟁에서 눈물로 흘리는 그 연약한 사람들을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바라보는 여유가 가지게 되어질까? 한번 질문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더가 아니라 근원적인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이 대체 무엇일까라는 그런 질문들. 더 많이에 전착할도록 우리를 끌고 나가는 것이 대체 무엇일까라는 그런 질문들. 말은 어렵지만 한 번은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같아요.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라고 하는 것이 호세아의 그런 외침이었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죄악 앞에서의 호세아의 절규입니다. 그렇게 외쳤건만 그들은 들을 생각이 없었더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스라엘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포기하신다고 해도 사실은 할 말이 없어 보입니다. 그것이 지금 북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호세아가 뜻밖의 메시지를 그들을 향해서 선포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놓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긍휼과 사랑을 오늘 호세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물론 북이스라엘은 그 후에 멸망하게 되어지지만 그 진노가 이스라엘 위에 떨어진 것이지만 그러나 호세아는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멸망하고 부하고 더 많이 갖고 덜 갖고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 우리의 고백이 어떠한가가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너무나 다른 분입니다. 하나님의 초월과 전능이라는 말이 바로 그런 뜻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자주 간과합니다. 나의 처지에 따라 하나님도 우리가 조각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나 헐벗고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살아 계시고 그분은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을 가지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결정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호세아의 외침이더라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 작은 일들 때문에 더 많이 갖고자 하는 그런 좌절 때문에 더 갖지 못한 것 때문에 아파하는 우리의 마음 때문에 모든 건 내려놓고 포기할 때도 많지 있지만 그래서 우리의 삶이 행복하지 않다라고 고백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심을, 그분은 긍휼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호세아는 지금 외치고 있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이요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는 저나 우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실을 외면하고 자기 성취와 자랑거리에 매몰되는 삶의 태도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주목해야 되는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말씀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렇게 바알을 숭배하고 맘몬을 숭배하는 삶으로 나가고 있지 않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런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에서 벗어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탄심을 내어놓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긍휼하고 애달픈 마음으로 우리를 향하고 계시는지를 몸소 보여주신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이 그래서 이 땅에 오셨음을, 때로는 이기심과 탐욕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서 그 한복판을 우리는 또 걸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나만 홀로 뒤처지는 것은 아닌지 두려울 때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의 논리에 길들여져 믿음이 무엇이었는지, 내가 믿고 있었는지, 믿음 가운데 거했는지도 희미해질 때도 많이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 달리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은 무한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와 달리 그분의 구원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이 노예로 끌려가고 나라가 망했을지라도, 아니 피투성, 하나님은 그들의 생명을 지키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삶이 비틀거릴 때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 진리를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을 깊이 들여다보고 그의 운명에 우리의 인생을 걸고 걸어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택하시겠습니까? 세상이 약속하는 더 많이라고 하는 헛된 풍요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무한한 긍휼과 사랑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참된 생명입니까? 좋은 선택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인생이나 삶 역사도 마찬가지가 아닌지요. 주님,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한다라고, 그것이 나를 살리고 나를 구원한다라고, 내가 그것을 향해 택함을 받는 자 되겠노라고 함께 기도하며 성찬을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